아니 두 자릿수 충분히 논다 봅니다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여론조사는 1, 2%로 잡히지만 우리나라 이게 보수는 진보보다 약간은 많아요. 51대 49는 되는데 한국당의 지지율이 지금 20%대에 머물고 있잖아요. 그럼 이게 대답하지 않는 보수는 어디냐 말이에요. 따라서 저는 정의당보다는 이게 확실히 많고 지금 이게 여론조사가 초기고 안 잡히다 보니 그렇지 내일 투표력이 저는 두 자리가 된다 보기 때문에 첫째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이제 그 자유한국당의 방향입니다. 한국당은 이 김무성이나 유승민과 손잡고 이 중도로 갑니다. 그렇다면 이게 탄핵의 무효를 외치는 이런 이 정통 보수는 결국 이 지지할 수가 없잖아요. 유승민하고 이 김무성은 갈 수가 없잖아요. 따라서 이 그 자유한국당이 잘못된 길로 가기 때문에 정통 보수가 이 우리 공화당을 집권하면 상당히 그 세가 불어날 걸로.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. 그 다음에 그 세 번째는 바로 이제 그 박 대통령의 저는 이제 한 번의 메시지나 정치적인 승부수는 있다 봐요. 박 대통령이 정치에서 가장 이 감각이 뛰어난 이런 분입니다. 결국 이 그대로 이 총선 좌파 집권을 그대로 용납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따라서 이 그 박 대통령이 메시지가 나왔을 때는 걷잡을 써줄 정도로 그쪽으로 집결한다. 그런 세 가지 이유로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, 항상 제가 강조하듯이 미국의 그 아이젠하워 대통령도 그랬는데 개가 싸울 때 이게 중요한 게 덩치가 아니에요. 덩치 큰 개가 이기는 게 아니고 싸우겠다는 게 투지가 있는 개가 이기거든요. 근데 제가 집회를 저는 다 가봐요. 한국당이 집회 가보면 숫자만 이게 체크하고 몇 명 왔냐 지구당에 바로 이게 갑니다. 근데 이 서울역에서는 제가 이 다리가 끝까지 못 갈 정도로 정말 이게 열기와 투지가 있습니다. 덩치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싸우겠다는 게 투지가 있어요. 반드시 승리하도록. 예. 예.